검찰 조사에서는 예상대로 박 대통령에 대한 조사가 언제 어떤 방식으로 진행될지 관심입니다. 일단 특검 측은 확정된 바가 없다고 선을 그은 상황이지만 앞서 박영수 특검은 박 대통령에 대한 조사는 완벽한 준비를 마친 뒤 될 수 있으면 한창이 끝나는 게 바람직하다고 말했습니다. 경호상의 문제가 있는 만큼 특검 사무실로 물러서.
경북이 뒤를 이었습니다. 서울과 세종시는 주택 소유율이 전국 평균인 56%보다 낮았습니다. 주택을 소유한 가구의 평균 주택자산
아, 여보세요? 아, 예. 예. 아, 오후에? 아, 몇 시쯤에? 근데 오늘 하루 갔다 와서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된대요. 예, 예. 그 월요일 날 또 가기로 했으니까 그때 가면 됩니다. 예. 네. 아, 알겠습니다. 예. 뭐, 일단 탄원서 받는 게 제일 급선무고, 일단 뭐, 예, 그게 이제 지금 이제 사건이 빨리빨리 진행될 것 같으니까 탄원서도 즉시접수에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제 탄원서 받으러 다니는 게 제일 그 관건이에요, 지금은. 예. 예. 그럼 알겠습니다. 예. 그럼 나중에 또 통화해요. 예. 예.